바깥에, 바깥에. 지나갔다. 지나갔다. 창고로 가나? 창고로 가나? 창고로 가나? 어디고? 여기로 들어간 것 같은데, 여기로 들어간 것 같은데. 어? 야, 누가 한 명 기절했거든 지금. 싸우고 있다. 야, 쟤를 죽이러 오겠지. 쟤를 죽이러 오겠지. 아, 쟤 죽었는데. 어, 그럼 어떻게 된 거고? 사보자. 3명? 오! 자, 오늘도 댓글을 한번 읽어.
보다! 2020 뜨뜨 형이 받을 상 대상, 2020 재민이 형이 받을 상 모아이 석상. <laughs> 아이고 그래, 야 모아이 해라. 이제 나 모아이다. 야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재민TV가 아니라 모아이TV입니다. 너가 맘대로 하세요. 옛날에 뭐 팬티TV, 뭐 공원TV, 뭐 키스TV, 뭐 댓글TV, 별의별 TV가 다 나온다. 별의별 TV가 다 나와. 어휴 진짜 너가 맘대로 해라. 너가 맘대로 해. 실력 유튜버 뜨뜨뜨뜨, 재미 유튜버 김블루, 데스 유튜버 재민TV. <laughs> 야 그 밑에 댓글이 더 웃기다. 재민TV는 사람이 아니라 모아이인데. <laughs> 그 다음 댓글 물음표 재민TV 낙하산 전문 유튜버인데. 그 다음 댓글 재민TV는 낙하산 전문 유튜버 겸 데스 유튜버입니다. <laughs> 나 배그 유튜버야. 배그 유튜버. 배틀그라운드 유튜버. 배틀그라운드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유튜버.
이해했나? 장난하나 진짜.
재민님 고소하겠습니다. 재민님 얼굴이 제 얼굴을 닮았다는 말이 너무 불쾌하네요.
니 누군데? 모아이 석상.
야! 내가 불쾌하다. 내가 불쾌해. 장난하나 진짜. 모아이 진짜 길이가 이만하더구만 보니까. 몸통이랑 얼굴이랑 똑같아. 그 비율이 1대1 2등신이야 2등신. 내가 왜 모아이 닮았는데. 나 임마 키 커 임마. 키 181이야. 키 181. 내 재민TV 인스타에 들어와봐 임마. 그거 사진들 보면 사람들 놀래. 사람들 놀랜다고. 키가 이렇게 컸냐고. 재민TV 장점 핵의심 안 받음. 재민TV 단점 핵의심 안 받음. <laughs> 재민TV가 전용으로 쓰는 핵 있잖아. 내 지금 내 입으로 말하기 뭐한데 한번 다같이 오랜만에 한번 외쳐볼까. 재민TV가 쓰는 세 가지 핵. 하나 둘 셋.
어떡 핵 그럭 핵 못 핵. <laughs> 자, 커플 없다. 나는 여자친구가 없다. 나는 남자친구가 없다.
뚜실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손 들으세요.
아니네 맹구.
야, 이거 자기장 너무 아픈데? 어? 야, 뭐고 방금? 야, 저 집에 있다. 저 집에 있는 거 잡고 가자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뭐야 이 새끼. 뭐야? 총! 어! 총이 없어! 아! 총이 없는데 어떡하지? 야, 너 피 좀 따랐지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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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하필 밑줄 황금 스켈레톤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일로와! 빠!
재민오빠 내가 왔다 히히은 너무 보고 싶었어 빨간색 하트.
왔나? 오! 나이스!
배그 생방송 두 번 하다가는 나 죽을 것 같아.
형이 검색을 해보니까 요쪽에 지하 벙커 요런 데 있잖아. 요런 데 그 바주카포가 많이 나온다 그러더라고. 한번 봅시다.
어, 이거다! 오! 나가서 한번 쏴보자. 쏴보자! 야, 뭔데? 임마 친구 왔다, 친구 왔다! 한 무서워라. 한 무서워! 어, 깜짝이야, 임마, 씨발. 어, 방금 욕한 거 아니야. <laughs> 방금. 뭐 던지는데? 연병, 연병, 화, 연병! 오! 앙, 개꿀띠! <laughs> 온다! 메롱이다, 임마! 야, 몇 명인데? 나 총알 별로 없는데? 한 명만, 한 명만 확킬하자. 한 명만. 확킬! 야, 주먹! 주먹으로! 주먹! 주먹! 아, 확킬! 아, 얘도 또 구독자잖아. 절하지 마, 절! 절 좀 하지 마라, 좀 제발 좀. 아니. 얘들아, 시청자가 1327명인데 좋아요 수가 500도 안 되는 건 좀 심한 거 아니냐? 빨리 좋아요 눌러! 씨! 미쳤나 이것들이 진짜. 씨. 건방짐이 하늘 찌르 하늘 찔러 진짜 돌았나 진짜. 돌았나? 미쳤나? 빨리 줄에 걸렸나? 씨. 좋아요 눌러라. 좋은 말 할게. 너희들 좋아요 안 누르면
클로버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나 닮은 딸 낳는다.
형 돼지. 오빠 닮은 딸 좋아요 티키키키키키키키.
내 닮은 딸이 좋다고? 아닐걸?
엄마! 밥 줘! 엄마! 학교 다녀오겠습니다! 엄마! 배고파! 엄마! 응예! 엄마! 응예!
저 뭐고? 저 뭔데 저렇게 달려가노? 돌았나 진짜. 아, 아깝다. 저 있다. 왜 안 맞지? 왜? 어? <coughs> 봤나 얘들아? <clears throat> 아, 봤어? 나 방금 카고팔 리드샷 하는 거 봤어? 아이고야. 저쪽에 한 명 보이지? 지금 나무 뒤에 있거든. 전마가 내를 봤나 안 봤나 그게 좀 중요한데. 움직인다. 요쯤? 가자. 우와!
봤나?
바깥에, 바깥에. 지나갔다. 지나갔다. 창고로 가나? 창고로 가나? 창고로 가나? 어디고? 여기로 들어간 것 같은데, 여기로 들어간 것 같은데. 어? 야, 누가 한 명 기절했거든 지금. 싸우고 있다. 야, 쟤를 죽이러 오겠지. 쟤를 죽이러 오겠지. 아, 쟤 죽었는데. 그럼 어떻게 된 거고? 사부장 3명? 오! 야, 확킬 못했어. 확킬 못했어. 확킬 못했어. 저!
다 잡았나? 다 잡았나? 다 잡았나? 다 잡았나? 내 다 잡은 거 맞나? 다 잡았나? 아, 더 있는 거 아이가? 다 잡았나? 다 잡았나? 다 잡았나? 씨, 진짜.
다 잡았네. 다 잡았으면 뭐 해야 된다? 인성질 하러 가자!
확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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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킬.
확킬 건방짐이 하늘을 찌르는 녀석! 좋아! 별로 없어! 별로 없어! 별로 없어! 괜찮아! 이 정도면 내가 다 잡아먹을 수 있지! 아니 여기 말고 여기 말고 밑으로 떨어져야지. 미친 한복 청년 진짜 돌았나 진짜. 토미건 개쓰레기 총 진짜. 토미건 진짜 나 토미건 왜 만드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진짜. 야! 토미건 말고 딴 총 없나? 오른쪽! 놀라라! 얘 확킬충인데? 아이디 봐라. <laughs> 건방짐이 하늘을 찌르는 녀석 진짜. 아, 영화 쓰기 미션 너무 어려워 진짜. 씨. 한 번만 봐줄래? 한 번 봐주세요. 그 미션 주신 분 한 번만 봐주세요. 진짜 조용히 할게요. 한 번만 더 주세요. 한 번만, 한 번만 더 주세요. 줘! 한 번만! 씨! 줘! 야! 한 번 더 줘. 아 몰라, 미션 안 해. 씨.
하지마! 씨! 미션 실패! 영화 쓰기 미션 실패! 진짜 씨. 안해 게임 진짜. 안해, 방송 안 할 거야. 하지마. 나가! 다 나가! 다 나가! 야, 다 나가!
님 슈퍼채팅 1,000원 감사합니다.
다 나가! 씨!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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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짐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